찬미 예수님,
찬미 예수님, 찬미 예수님, 찬미 예수님.
오늘은 대림 제삼 주일이고 자선주일입니다. 그리고 성 요셉께서 전 교회의 수호자로 선포된 지 백오십 년이 되는 해를 맞이해서 프란치스코 교황님께서는 며칠 전인 십이월 팔일부터 내년 십이월 팔일까지 성 요셉의 해를 선포하셨다는 것을 알려드립니다. 코로나십구로, 십구의 확산으로 인하여 많은 신자들이 미사에 참석하지 못해서 마음이 아픕니다. 성 요셉의 전구로 코로나십구에서 빨리 벗어날 수 있도록 성 요셉의 해 동안 함께 기도하면 좋겠습니다. 오늘의 성경 말씀은 메시아가 오셔서 하실 일과 메시아의 재림을 기다리는 우리가 어떻게 살아야 하는지에 대하여 알려줍니다. 첫째로 오늘의 제일 독서 이사야서는 메시아가 오셔서 하실 일들을 통해 한 은혜의 해가 선포될 것을 예고합니다. 예수님께서는 나자렛 회당에서 오늘의 독서에 나오는 이사야 예언서의 말씀을 읽으시고 오늘 이 성경 말씀이 너희 가운, 너희가 듣는 가운데 이루어졌다고 하셨습니다. 주님께서 나에게 기름을 부어주시니 주 하느님의 영이 내 위에 내리셨다. 구약 성서에서는 기름을 붓는 행위를 통해 사제, 예언자, 왕에게 하느님의 영이 내렸는데, 예수님께서는 요르단강에서 세례를 받으실 때 성령께서 비둘기 모양으로 내려오심으로써 이 말씀이 예수님 안에 이루어졌습니다. 주님께서 나를 보내시어 가난한 이들에게 기쁜 소식을 전하고, 메시아이신 예수님께서는 마음이 가난한 이들에게 기쁜 소식을 전하였습니다. 지금도 주님께서는 우리를 통해 기쁜 소식을 전파하지만 마음이 가난한 이들만 복음을 받아들입니다.
마음이 부서진 이들을 싸매주, 싸매어주며, 예수님께서는 마음이 부서진 이들, 마음의 상처를 입은 이들을 위로하고 치유해 주셨습니다. 지금도 주님은 우리 마음의 상처를 치유해 주고 계십니다. 그래서 상처 입은 사람들은 주님 앞에 가서 말씀드리고 치유를 청해야 합니다. 잡혀간 이들에게 해방을, 메시아이신 예수님께서는 죄와 미신 행위로 인하여 사탄의 포로가 된 이들을 해방시켜 주시는 분이십니다. 그래서 공생활 중에 많은 사람에게서 마귀를 쫓아내셨고, 지금도 당신의 도구로 쓰이는 이들을 통해 마귀를 쫓아내고 계십니다. 우리 교회 안에는 구마 예식을 공식적으로 행하는 사제들이 있습니다. 구마 사제들이라고 하는데 그런 사제들도 있고 그 사제들 협회도 있습니다. 갇힌 이들에게 해, 에, 석방을 선포하게 하셨다. 예수님께서는 지금도 악습이나 고정관념이나 선입견의 감옥, 미움과 시기와 질투의 감옥에 갇혀있는 이들을 석방해 주시는 분이십니다. 주님의 은혜의 해를 선포하게 하셨다. 주님께서 메시아를 통하여 마음이 부서진 이들을 치, 치유해 주시고 죄와 사탄의 포로가 된 이들이 해방되며 악습과 미움의 감옥에 갇힌 이들이 석방되는 것은 주님께서 은혜를 베푸시는 해가 된 것을 의미합니다. 예수님께서 메시아로 오셔서 시작된 이 은혜의 해가 지금도 계속되고 있습니다. 은혜의 해는 오십 년마다 노예가 해방되고 남의 것이 되었던 자기 소유지를 되돌려받는 구약시대의 희년을 연상시킵니다. 오늘날은 희년에 죄에 대한 벌을 탕감받는 전대사를 받을 수 있습니다. 우리는 지난 대림 제일 주일부터 일 년 동안 성 김대건 안드레아 신부님 희년을 지내게 되었습니다. 신부님 탄생 이백 주년을 맞이해서 희년을 지내게 되었고, 또 유네스코에서는 올해의 인물로 이천이십일 년을 김대건 신부님을 기리는 행사를 하게 되었습니다.
나는 주님 안에서 크게 기뻐하고 내 영혼은 나의 하느님 안에서 즐거워하리니 신랑이 관을 쓰듯 신부가 패물을 단장하듯 그분께서 나에게 구원의 옷을 입히시고 의로움의 겉옷을 둘러 주셨기 때문이다. 주님으로부터 어려운 처지에서 구원을 받는 이들, 죄를 용서받아 의로움의 겉옷을 입게 된 이들은 주님 안에서 크게 기뻐하고 즐거워해야 합니다. 땅이 새순을 돋아나게 하고 정원이 싹을 돋아나게 하듯 주 하느님께서는 모든 민족들 앞에 의로움과 찬미가 솟아나게 하시리라. 하느님께서는 메시아이신 예수님을 통해 모든 민족 앞에 죄의 용서를 통한 의로움이 솟아나게 하시고 하느님께서 하신 일로 인하여 찬미가 솟아나게 하셨습니다. 둘째로 오늘의 복음에서 빛이신 메시아를 증언하러 온 세례자 요한은 자신이 메시아가 아니며 메시아는 자신보다 위대한 분임을 증언합니다. 하느님께서 보내신 사람이 있었는데 그의 이름은 요한이었다. 그는 증언하러 왔다. 빛을 증언하여 자기를 통해 모든 사람이 믿게 하려는 것이었다. 세례자 요한의 제자였던 사도 요한은 요한 복음에서 예수님께서 보내신 사람인 세례자 요한은 빛이신 메시아를 증언하여 모든 사람이 믿게 하려고 하였다고 말합니다. 요한의 증언은 이러하다. 유다인들이 예루살렘에서 사제들과 레위인들을 요한에게 보내어 당신은 누구요? 하고 물었을 때 요한은 서슴지 않고 고백하였다. 나는 그리스도가 아니다 하고 고백한 것이다. 요한 사도는 세례자 요한이 사제들과 레위인들에게 자신은 그리스도, 즉 메시아가 아니라고 증언하였다고 말합니다. 그 당시 세례자 요한이 최고로 잘 나가는 인물, 요즘 뭐 얘기하면 짱, 아, 가장 인기 있는 아, 그런 사람이었다고 말할 수 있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메시아일지도 모른다고 생각해서 세례자 요한에게 몰려갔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예수, 세례자 요한은 나는 그리스도가 아니다, 다시 말하면 메시아가 아니다 하고 말합니다. 요한이 말하였다. 나는 이사야 예언자가 말한 대로 너희는 주님의 길을 곧게 내어라 하고 외치는 광, 광야에서 외치는 이의 소리다. 사도 요한은 세례자 요한이 자신을 주님의 길을 곧게 내라고 광야에서 외치는 이의 소리라고 하였다는 것을 말합니다. 소리는 지나가는 거죠. 그러니까 자신이 보잘것없는 존재임을 세례자 요한은 말한 것입니다. 요한이 그들에게 대답하였다. 나는 물로 세례를 준다. 그러나 너희 가운데에는 너희가 모르는 분이 서 계신다. 세례자 요한은 아직 자신을 드러내지 않으시고 함께 계신 예수님을 증언하였습니다. 오늘날도 주님이신 예수님은 우리 가운데 계십니다. 오늘날도 예수님께서 주님으로서 신자와 비신자 곁에 계시지만 대부분의 사람이 모르고 있습니다. 내 뒤에 오시는 분이신데 나는 그분의 신발끈을 풀어드리기에도 합당하지 않다. 세례자 요한은 메시아이신 주님이 자신의 뒤에 오시지만 자신보다 한없이 위대한 분이심을 증언하였습니다. 셋째, 오늘의 제이 독서는 재림하실 메시아를 기다리는 삶에 대하여 알려줍니다. 형제 여러분, 언제나 기뻐하십시오. 메시아의 재림을 기다리는 사람들은 언제나 기쁘게 살아야 합니다. 신약 성경에는 기쁨이라는 단 명사가 여섯 번 나오고 기뻐하다와 같은 동사형은 칠십이 회 나옵니다. 따라서 성서는 기쁨이, 기쁜 소식을 전하는 책입니다. 우리는 감정적으로는 언제나 기뻐할 수가 없습니다. 여기서 언제나 기뻐하라고 하는 것은 의지적으로 그렇게 하라는 뜻입니다. 끊임없이 기도하십시오. 끊임없이 기도하는 것은 어렵지만 끊임없이 기도하려고 노력해야 합니다. 그러기 위해서 우리는 아침에 눈을 뜨자마자 기도하고 또 세수하고 나서 아침 기도 바치고 삼종 기도 바치고 또 식사 전후에도 식사 전 기도, 식사 후 기도를 바칩니다.
또한 시간을 내어 매일 묵주 기도를 바치고 가장 큰 기도인 평일 미사에도 자주 참석하며 저녁에는 하루의 삶을 반성하면서 저녁 기도를 꼭 바쳐야 합니다. 그리고 일상생활 중에도 주님께서 곁에 계심을 의식하면서 대화를 나누거나 화살 기도를 바쳐야 합니다. 이렇게 할 때 우리는 끊임없이 기도하라는 말씀에 따라 사는 것이 됩니다. 물론 끊임없이 기도하는 또 다른 방법들이 있습니다. 그 예수의 기도라고 하는 기도가 있는데 그것은 호흡에 맞춰서 하는 기도입니다. 하느님의 아들이신 주 예수 그리스도님 하면서 숨을 들이쉬고 죄인인 저에게 자비를 베푸소서 하면서 숨을 내쉬는 것. 그러니까 그렇게 반복적으로 숨을 들이쉴 때는 속으로 하느님의 아들이신 주 예수 그리스도님, 숨을 내쉴 때는 죄인인 저에게 자비를 베푸소서, 이렇게 반복해서 호흡에 맞춰서 계속 몇 시간, 몇 날, 몇 달을 하다 보면 이 호흡에, 호흡과 함께 그 기도가 저절로 흘러나오게 됩니다. 그래서 숨을 쉬는 한 계속 이 기도를 하는 상태, 그래서 끊임없이 기도하는 상태에 이를 수도 있습니다. 모든 일에 감사하십시오. 모든 일에 감사하는 것은 의지적으로 하는 것입니다. 전에 공동번역에서는 어떤 처지든지 감사하십시오라고 되어 있었습니다. 또 개신교 번역에서는 범사에 감사하라고 되어 있습니다. 이는 모, 모두 모든 일에 감사하라는 말과 같습니다. 모든 일에 감사할 때 행복이 옵니다. 감사하면 감사할 거리가 자주 생깁니다. 아, 데레사 성녀는 그런 이야기를 하셨습니다. 우리가 하느님이 주신 한 가지 일에 대해서 감사를 하면 하느님은 감사할 거리를 열 가지 만들어 주신다. 그런데 그 열 가지 하나하나에 대해서 하느님께 감사를 드리면 하느님은 서둘러 백 가지 감사할 거리를 만들어 주신다. 감사할수록, 감사의 씨를 뿌릴수록 감사의 열매가 많이 생기는 것입니다. 이것이 그리스도 예수님 안에서 살아가는 여러분에게 바라시는 하느님의 뜻입니다.
언제나 기뻐하고 끊임없이 기도하고 모든 일에 감사하는 것은 하느님의 뜻입니다. 이를 실천하면 기적이 일어납니다. 제가 이 말씀을 기억하면서 실천을 했을 때 변화가 일어났습니다. 저는 우리 가족들, 현재와 같은 부모님과 형제들을 주신 것을 기뻐하고 감사하는 기도를 계속 바쳤을 때 정말 감사의 정이 우러나고 다시 태어나도 이런 가족 관계에서 태어나고 싶다는 마음이 진심으로 들었습니다. 이제 제가 신학교 들어갔던 천구백칠십팔 년에 그런 체험을 했습니다. 제가 읽은 책에 보면 감옥에 갇힌 죄수 이야기가 있는데, 감옥에 방충망이 제대로 되어 있지 않으니까 모기들이 와가지고 저녁마다 물읍니다. 아, 그런데 그 모기에 대해서 하느님께 감사를 드렸다고 합니다. 모기를 창조해 주신 하느님께 기뻐하며 감사의 기도를 바치고 모기가 무는 것에 대해서도 기뻐하며 찬미를 드렸다고 합니다. 그랬더니 나중에는 모기가 와서 물지 않더랍니다. 여러분들은 그러면 오늘날 코로나 사태에 대해서도 감사해야 합니까? 아, 이런 아, 질문을 할 수 있습니다. 코로나 사태에 대해서도 기뻐해야 합니까? 아, 이런 질문을 할 수 있습니다. 저는 그렇게 해야 된다고 봅니다. 지금 코로나 사태가 심각합니다. 오늘 어, 처음으로 천 명이 넘었습니다. 오늘 천삼십 명. 우리나라에는 그래도 이 정도니까 다행이지만 전 세계적으로는 더 심각합니다. 전 세계적으로 지금 칠천만 명이 넘는 확진자가 있고 백육십만 명이 넘는 사망자가 있습니다. 그리고 미국 같은 데서도 확진자가 천육백만 명을 넘어섰고 사망자는 약 삼십만 명이 되었습니다.
아니, 이런 상태를 어떻게 감사해야 하는가? 여러분들이 그렇게 생각할 것입니다. 그런데 저는 이 코로나십구를 통해서 하느님의 자비를 봅니다. 우리는 자연 법칙에서 뿌린 대로 거둡니다. 적게 뿌리면 적게 거두고 많이 뿌리면 많이 거두고, 하나를 뿌렸으면 거기에서 열매가 수십 배로 이렇게 불어나는 것을 봅니다. 그런데 오늘날 인간들은 살인을 저지르고 있습니다. 태아를, 아무 힘이 없는 뱃속의 자기 자식인 태아를 죽이고 있습니다. 그런데 태아를 매년 오천만 명에서 육천오백만 명 죽인다고 합니다. 아, 세계보건기구에서 발표한 것에 의하면 그렇게 추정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이런 살인의 씨를 매년 오천만 명씩, 오천만 명 이상 뿌리고 있으면 적어도 오천만 명 이상은 죽어야 됩니다. 응? 하나 뿌리면 열 개 열매를 맞는다면 오억은 죽어야 됩니다. 그런데 하느님께서 그렇게 자연 법칙으로 이루어지지 않도록 자비를 베푸셔서 사망자가 겨우 백육십만 명 그렇게 된 거예요. 그러니까 여기서 하느님의 자비를 보면서 하느님께 감사와 찬미를 드려야 합니다. 가장 심한 미국, 미국이 죄를 많이 졌고 그동안에 세계에 나쁜 짓을 또 많이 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미국이 좀 매를 많이 맞는 것 같지만, 미국에 지금 천육백만 명 확진자가 있습니다. 가장 어, 교만하고 어, 으스대면서 세계를 지배하려고 했던 미국이 매를 맞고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그들이 그동안에 했던 행위에 비하면은 이거 적게 맞는 거예요. 그리고 우리나라는 너무도 적게 맞는 거예요. 우리는 지금 아, 오늘 어, 코로나 확진자가 지금까지 통계상으로 사만 이천칠백육십육 명입니다. 미국은 하루에 사망, 저, 확진자가 이십만 명 내외가 되죠. 그러니까 우리는 어, 매일 그렇게 이십만 명이 되는 미국에 비해서 어? 일 년 동안 합해가지고 사만 명밖에 안 되니까 얼마나 다행인지 모르죠. 어, 사망자는 오백팔십 명. 그런데 우리나라는 낙태로 죽는 아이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살아서 세상에 태어난 아이보다 어머니 태중에서 죽는 아이가 더 많아요. 그래서 더 많이 매를 맞아야 되는데 하느님이 자비를 베푸셔서 이 정도입니다. 따라서 우리는 이러한 하느님의 자비를 생각하면서 기뻐하고 감사해야 합니다. 그리고 이런 것들을 통해서 하느님이 깨우쳐 주시는 것, 죄로부터 벗어나기를 원하시는 그분의 뜻을 알아들어야 합니다. 하느님이 만드신 자연 법칙을 하느님이 억제하면서 이렇게 인간에게 자비를 베푸시고 있다는 사실을 기억해야 합니다. 성령의 불을 끄지 마십시오. 예언을 업신여기지 마십시오. 모든 것을 분별하여 좋은 것을 간직하고 악한 것은 무엇이든 멀리하십시오. 우리는 예언의 말씀을 업신여기지 말아야 하지만 분별이 필요합니다. 메시아의 재림을 기다리며 사는 우리는 모든 것을 분별하여 좋은 것은 간직하고 악한 것은 멀리해야 합니다. 오늘날 유튜브나 인터넷에 떠도는 잘못된 메시지가 많은데 조심해야 합니다. 그리고 교회가 인정한 것들만 받아들여야 합니다. 평화의 하느님께서 친히 여러분을 완전히 거룩하게 해주시기를 빕니다. 우리는 평화의 하느님께서 우리를 완전히 거룩하게 해주시도록, 즉 성인이 되게 해주시도록 청해야 합니다. 우리는 성인을 목표로 해서 살아야 합니다. 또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께서 재림하실 때까지 여러분의 영과 혼과 몸을 온전하고 흠없이 지켜주시기를 빕니다.
예수님의 재림을 기다리는 우리는 영과 혼과 몸이 온전하고 흠없이 되도록 기도하며 힘써야 합니다. 죄로 인하여 영이 병들어 있으면 회개와 고해성사를 통해 치유를 받고, 마음의 상처가 많아 혼이 병들어 있으면 내적 치유 기도를 통해 치유를 받으며, 몸이 병들어 있으면 의술과 기도를 통해 치유를 받아야 합니다. 즉 전인적인 치유를 받아야 합니다. 지난 시월에 제십칠 차 전인적 치유 피정을 했습니다. 내년에 코로나가 잠잠해지면 우리 본당에서 아, 여러분들에게 이런 전인적 치유 피정 내용을 해드리고 싶습니다. 메시아가 오셔서 하실, 하실 일들에 대한 구약의 예언이 예수님을 통해 이루어졌고 지금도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즉 오늘날도 메시아이신 예수님께서는 교회를 통하여 가난한 이들에게 기쁜 소식을 전하고 마음의 상처를 치유해 주시며 마귀에게 사로잡힌 이들을 해방시켜 주십니다. 세례자 요한이 증언한 대로 메시아이신 예수님께서는 빛이신 분이시고 세례자 요한과는 비교가 안 되는 분, 세례자 요한이 신발끈을 풀어드리는 종이 되기에도 합당하지 않으신 분, 곧 하느님이신 분이십니다. 그분이 세상에 오셔서 인류를 구원하시기 위해 메시아의 임무를 완수하시고 승천하셨습니다. 승천하신 주님은 약속하신 대로 재림하실 것입니다. 주님의 재림을 기다리며 사는 우리는 언제나 기뻐하고 끊임없이 기도하며 모든 일에 감사하는 생활을 함으로써 하느님의 뜻을 실천해야 합니다. 그리고 완전히 거룩한 사람인 성인이 되도록 해주시기를 기도하면서 영과 혼과 몸이 주님으로부터 치유를 받아 온전해지도록 힘써야 합니다. 이번 한 주간 동안 메시아이신 예수님께서 하신 일과 지금도 하고 계신 일들을 묵상하면서 그분의 재림을 기다리는 사람답게 사시는 한 주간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Audio Jungle.